뭐야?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은 지금 새벽 5시 조금 넘었어요. 검색을 해봤는데 새벽에 여는 식당 중에 하나인 청해김밥 왔습니다. 여기가 인천에서 계란김밥 얘기하면 항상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쿵푸드팬더도 이거 먹으러 왔습니다. 함께 가시죠. 여러분, 식당 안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아버지랑 형PD 드실 우동 2개, 그 다음 제가 먹을 라볶이, 그리고 같이 먹을 계란김밥 2줄과 그냥 일반 김밥 한 줄 시켰고요. 이게 일반 김밥 나왔어요, 여러분. 이게 일반 김밥입니다. 여기도 김치는 국내산입니다. 국내산 이렇게 덜어 먹을 수 있나 봐요. 새벽 5시 조금 넘었는데 손님들이 되게 많아요. 포장 손님도 많고. 엄청 빨리 나오네. 아버지 이거 드셔보세요. 이게 유명한 거예요, 유명한 거. 계란김밥 나왔고요. 계란김밥이랑 함께 우동 국물. 이게 일반 김밥. 이게 아버지가 드시는 우동입니다. 라볶이 접니다. 나왔습니다. 계란 하나, 계란 반 개 올라가 있고요. 어묵이랑 국물이 나왔네. 라면은 한 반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음식 주문하면 진짜 한 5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금방 나오네요. 이게 일반 김밥이에요, 일반 김밥. 노란자 먹어주고 계란 으깨서 드시는 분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계란에다가 어묵 넣어서, 계란에 어묵 넣어서 이렇게. 아버지 이거 좀 드셔보세요. 이게 유명하다. 여러분, 이게 그렇게 유명하더라고요. 계란김밥. 오, 맛있다. 여러분, 이렇게 김밥에 맵지가 않아서 좋다. 이번엔 계란김밥 묻혀서 이렇게 많이들 드시더라고요. 포장 손님들이 되게 많네요. 익은 김치네. 이게 여러분 드실 때 조심히, 계란이 풀어져요.
아니, 김밥을 안 드셔? 김밥 시켰으니까 국물을 주시더라고. 어묵 국물. 떡에 소스가 하나도 안 뱄어요. 떡이 진짜 쫄깃쫄깃. 특이해요. 다른 데는 김밥이 이렇게 계란을 풀어서 하니까 이게 딱 되는데 여기는 덜 푸른 것 같아가지고 계란 후라이랑 같이 먹는 느낌도 들어.
4,500원이야?
네. 계란말이가 맛있어요. 라볶이 국물에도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여러분. 여기 얘기하는지 알겠어요. 어머니가 드실 계란말이 김밥도 하나 포장해야 될 것 같아요.
4,000원씩이네.
네. 오뎅 국물 주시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우동은 드실만해요?
여차 우동이구만.
다음에는 오면 우동이랑 계란말이 김밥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모 여기 계란말이 김밥 하나만 포장해 주실래요? 네. 맛있게 새벽부터 와서 잘 먹었습니다. 여기가 인천에서 계란김밥 얘기하면 항상 다섯 손가락 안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항상 궁금했었는데 이제서야 왔네요. 근데 왜 유명한지 일단 맛있어요. 맛있어서 유명한 것 같고요. 일단 다른 데랑 다르게 계란이 잘 풀어져서 김밥을 만 게 아니라서요, 계란 후라이랑 같이 먹는 느낌이 들 정도예요. 그리고 라볶이는 라면의 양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맵찔이인 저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저한테 딱 좋았어요. 근데 떡볶이는 간이 잘 안 맞았고요. 그게 좀 아쉬웠지만 라볶이는 제가 먹을 정도로 맛있었다. 그리고 계란말이 김밥이랑 같이 먹으면 조합이 꿀조합. 그래서 저는 다음에도 또 올 것 같아요. 계란말이 김밥 먹으러. 여러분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러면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